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에서 육십 장 삼 절까지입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십육 절입니다. 오늘도 제가 새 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 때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오십구 장 십육 절. 압박받는 사람을 도우려는 사람이 없음을 보시고 중재자가 없음을 보시고 주님께서는 놀라셨다. 주님께서는 직접 억압받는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반드시 공의를 이루시려고 당신의 능력을 친히 발휘하실 것이다. 주님께서 공의를 갑옷으로 입으시고 구원의 투구를 머리에 쓰셨다. 응징을 속옷으로 입으셨다. 열심을 겉옷으로 입으셨다. 그들이 한 대로 갚으신다. 적들에게 진노하시며 원수들에게 보복하신다. 섬들에게도 보복하신다. 해지는 곳에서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며 해 뜨는 곳에서 주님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이다. 원수가 강물처럼 몰려오겠으나 주님의 영이 그들을 물리치실 것이다. 주님께서 시온의 속량자로 오시고 야곱의 자손 가운데서 죄를 회개한 사람들에게 오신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그들과 맺은 나의 언약은 이러하다. 너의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너의 입에 담긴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너의 입과 너의 자손의 입과 또 그 자손의 자손의 입에서 떠나지 않을 것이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다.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읽어요. 예루살렘아, 일어나서 빛을 비추어라. 구원의 빛이 너에게 빛이었으며 주님의 영광이 아침 해처럼 너의 위에 떠올랐다. 어둠이 땅을 덮으며 짙은 어둠이 민족들을 덮을 것이다. 그러나 오직 너의 위에는 주님께서 아침 해처럼 떠오르시며 그의 영광이 너희 위에 나타날 것이다. 이방 나라들이 너의 빛을 보고 찾아오고 뭇 왕이 떠오르는 너의 광명을 보고 너에게로 올 것이다. 음? 네. 어, 오늘 우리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이제 이사야서가 이번 주, 다음 주면 다 끝나게 되는데, 여태까지 이사야서의 여정을 보면서 성경이 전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려고 하는가를 꼭 관통하며 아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그걸 나누기 전에 저희가 한번 저를 비롯해서 최근에 한국에 다녀오신 분들과 그 외의 지역을 다녀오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밴쿠버 같은 곳이 없다는 거죠. 우리가 이곳에 살고 있으면서 참으로 감사한 것이 많습니다. 이, 이 자연의 색깔과 이것들을 누린다라는 것이 결코 일상적이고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참으로 감사한 것이 느껴지지만 삼 주 정도 지나면 저도 그렇고 다시금 저희 마음의 감사와 자연을 누림에 대한 기쁨이 점점 더 커지기보다는 그것이 그냥 일상이 되고 감사가 사라지고 이 맑은 공기는 당연한 것이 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다는 이 감격과 감사도 마치 이렇게 사라지고 사그라들고 잠잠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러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오십구 장 십육 절 앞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살피신다는 겁니다. 감사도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중재할 만한 사람도 없고 믿을 수 있는 사람도 없습니다. 이게 사람의 실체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대신 드러낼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중재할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체이고 이 실체를 낱낱이 고발한 것이 이사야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사람 때문에 실망하신 분들, 인간의 실체가 어떤 것인지 성경은 명확하게 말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인간의 실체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인간의 실체는 그런 존재가 아니었죠. 그러나 죄인된 우리 인간의 모습 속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돌아보며 어, 오늘 이 말씀 속에서처럼 우리 안에 사그라들어져 있는 것들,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없습니다. 어떠한 사람도 이것을 대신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직접 오신 겁니다. 스스로 의지하시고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스스로 공의를 의지하사, 자기의 공의를 의지하사 그 역사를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그 메시아 되신 예수님을 갈망하고 그분밖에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 사실 이사야서의 가장 중요한 핵심인 겁니다. 결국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금 회복되게 될 것을 오늘 약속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약속이 우리에게 공허한 메아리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주시는 이 약속, 이것은 우리가 늘상 듣고 있어서, 이 구원에 대해서 우리는 늘 듣고 있어서 감사도 사라지고 감격도 사라져 있지만 분명한 것은 이것이 없다면 우리는 가장 비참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그 모든 비참한 삶에서 우리를 건져 올리신 주님이 주시는 오늘 그 기대와 그 소망으로 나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좋겠는데, 첫 번째로 오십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회복되게 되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셨다. 즉 세상의 어떠한 정죄, 세상의 어떠한 비판 우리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떠한 평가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나를 함몰시키거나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공의로 갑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 모든 불화살들이, 그 모든 공격의 화살들이 그 갑옷 앞에 무뎌지고 무너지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공의로 갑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셨다라는 사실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세상의 모든 비판과 세상의 모든 정죄와 세상의 모든 말로부터 자유로워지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공의로 갑옷을 입었기 때문에. 그리고 구원의 투구를 우리에게 주셔서 머리에 씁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구원의 투구를 우리에게 머리에 쓰게 하셔서, 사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두 가지입니다. 심장과 머리입니다. 심장과 머리가 보호되어야 되는 것이 생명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구원의 투구를 쓰게 하셨다. 인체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머리죠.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렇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구원에 대한 확신인 겁니다. 근데 이 구원에 대한 확신, 이 구원에 대한 핵심이 무엇인가? 그것은 죽으면 천국 가는 것이 구원, 그건 맞습니다만 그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이 아니라 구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구원의 투구를 머리에 쓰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가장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고 머리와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것 이전에 우리의 머리로 생각하는 것과 마음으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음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목하고 있음을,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음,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고 계심을 확인하고 깨닫는 것, 그것이 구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일 수 있습니다. 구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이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교감하시길 원하고 교제하시길 원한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 우리 머릿속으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생각, 모든 마음의 일들을 주님과 교제하시며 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 바랍니다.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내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모르시는 게 없습니다. 그것을 같이 교제하며 교감하며 살아가는 이 구원의 기쁨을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열심을 입어, 보복으로 속옷을 입는 건 좀 이따 얘기할 테니까 열심을 입어 겉옷을 삼으셨다. 열심을 가지고 삽니다. 오늘 하나님과 우리는 생각으로 교제하고 그리고 그냥 자는 게 아닙니다. 그냥 누워서 계속 자고 누워있는 인생을 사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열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하루 주어진 이 하루를 열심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열심 속에는 기쁨이 있는 거죠. 오늘 하나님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길 바라고, 네 번째는 보복에 대한 은밀한 기쁨도 있습니다. 보복의 속옷을, 그것을 이제 십팔 절 십구 절에 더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오늘 하나님께서 이것이 우리에게는 어떻게 보면 참으로 감사한 은혜인 겁니다. 우리는 우리 손에 직접 피를 묻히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너무 억울하고 답답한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네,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직접 보복해 주신다는 겁니다. 전 이 보복의 속옷이라는 의미가 나에게 하나님이 이 보복을 하시는데 그 보복하시는 하나님이 나에게 그 은밀한 기쁨을 주신다. 은밀한 기쁨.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억울하게 우리 인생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저의 지금까지의 인생을 보아, 돌아보아도 하나님이 내가 하나님께 던지고 내가 스스로 나서서 힘들게 싸우지 않았던, 내가 일부러 그 사람들과 혈과 육으로 싸우지 않았지만 하나님께 내어 맡겼던 것 중에 은밀한 기쁨을 맛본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보복하십니다. 억울하게 그냥 놔두시지 않습니다. 악에게는 반드시 보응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그 답답한 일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아침에 먼저 보복하시는 하나님, 주님이 나서 주십시오. 주님이 원수의 뺨을 치시고 이를 꺾으시는 그 하나님을 보게 해주십시오. 내가 직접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그렇게 선포하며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마음에 답답함이 있는 분들은 고백하시며 나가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십일 절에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내 위에 있는 나의 영광, 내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나의 영을 내 입에 두고 내 나의 영을, 하나님의 영을 우리 위에 두고 하나님의 말을 우리 입에 둔다는 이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시는, 오늘 성령님이 나의 입에 임하게 해주십시오. 성령님이 나의 위에 임하고 계심을 확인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선포하며 나가시면 좋겠는데, 그럴 때 가장 대표적인 성령님이 나에게 함께 하시면 일어나게 되는 사건은 바로 육십 장 일 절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저앉아 있는 곳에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번 주 주일날 우리가 나눴던 말씀처럼 내 안에 잠자고 있고 죽어있는 나사로의 그 소망, 죽어있는 소망, 하나님 그것이 일어나는 은혜가 성령님 오늘 우리에게 이기는 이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증거가 일어나는 겁니다. 일어나는 거예요. 오래된 절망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오래된 병에서 우리를 짓누르고 있었던 그 병마에서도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 그러한 일어나는 역사가 특별히 하나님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내 위에 임하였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내 위에 임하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실 때 주님, 오늘 이 아침에 무엇보다도 하나님 예수님과 나하고 함께하는 것에 대한 기쁨의 교제가 있게 해주십시오. 감격의 교제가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공의의 갑옷을 입고 어떠한 사람이 뭐라고 하든 내가 그것이 내 심장을 찌르지 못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내가 구원의 투구를 쓰고 내 모든 생각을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구원의 시작임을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내 모든 생각을 알고 내 마음과 내 모든 것을 모르시는 것이 없음을 알고 그것을 누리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오늘 하루 열심히 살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 오늘 답답한 것들, 보복하는 것들, 보복하고 싶은 것들 오늘 하나님 앞에 낱낱이 써서 보, 보복하시고 복수하시는 하나님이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실 때 우리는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소망 없이 잠자고 있는 자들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시고, 오래된 절망에 빠져 있는 자들에게 일어나라고 말씀하시고, 안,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그 병마로부터 하나님이 일으켜 세워주심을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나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